인사권 줄게.
어?
인사.
아, 인사하는 건?
인사권. 그 인사권이 아니라.
난 뭔가 이상.
하이요!
아, 헐. 헐. 어, 형. 와, 씨. 개쩌네.
<laughs> 운동생.
깜짝이야.
운동생.
여기 사람 다 들었어.
아니, 어쩜 그럴 수가 있어.
왜?
너무 목소리가 컸어.
형이 유튜버 아니야?
오빠 채널 있지? 솔직히 말해봐.
아, 나 채널 있는데 비밀인데.
내가 구독해줄게. 어디야? 말해봐.
없어. 뭐 먹을까?
뭐 먹을래? 얼굴 빨간 사나이.
니폰 내폰 갈까?
그래.
니 폰, 내 폰? 핸드폰 가게야?
니 폰, 내 폰.
니폰 내폰은
니 폰, 내 폰, 아이폰. 춥다.
신예는 갔어?
약속 있대.
어, 어. 아, 약속 맞네.
은지도 약속 있고.
어,
다들 바빠, 연말이라서.
맞아, 오빠도 바쁘잖아.
<laughs>
왜, 왜 웃어?
나도 바쁘고 싶다.
아,
오빠도 바쁘잖아.
어, 나 개 바빠.
형 교회 가느라 바쁘지.
나 바빠 죽을 것 같아.
어, 도, 도깨비 볼 시간도 없잖아.
아, 잠잘 시간도
도깨비 진짜 재밌는데.
재밌어?
없어.
어.
나 도깨비 뭔지도 잘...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뭐가?
아,
공유 좋아하면 더 좋아해.
어떡해.
공유가 완전 너무 너무 멋있게 나와서.
그럼 보면 안 되겠다.
왜? <laughs> 헐, 이건 뭐야?
너무 멋있을까봐. 심장, 심장 멈추면 어떡해.
아, 근데 공유 멋있긴 해.
그치?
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이동욱도 인기가 많아 거기서.
도깨비라며?
응.
이동욱은 저승사자.
저승사자?
어.
응.
그런 저승사자 있으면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따라간대잖아. <laughs> 그냥
<laughs> 너무 좋아서 저승사자 그냥 따라간다고?
그런 대사가 있어. 그래서 김건희 하는데 김건희 대사가 저렇게 잘생 잘생긴 사람 일부러 뽑는 거냐고 그런 대사가 있어.
아, 진짜?
아,
아, 그럼 나 맨날 다 보는 애 같잖아. 어, 그치.
맨날 보잖아.
어, 보잖아.
차포 이 단.
근데 이거 크뽕이야?
어? 내가 잘못 체크했어.
일뽕 했네?
어, 미안해. <laughs> 어떡해.
일뽕을 했네. 그냥 먹지 뭐.
괜찮아, 상관없어.
그냥 먹지 뭐.
미안해.
엄청 매운 거야 이거?
내가 살게.
그래?
나가사키 짬뽕 아니? 이거는?
맞아.
어, 그런 느낌이야.
하지만 맛있는데 미안, 미안해.
아, 매워.
<laughs> 이 오빠 그냥 매워.
아, 왜 이렇게 매워 이거?
이 단이야.
예쁘다.
그러게.
오, 나긋나긋한 말투인데 또 해봐.
응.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이거 올려 먹어야 돼.
씨에프 찍는 줄?
부럽냐?
난 저렇게 못 먹어. 난 저렇게 못 먹어.
사이렌 오더하는 유트루님.
맞습니다.
나 이거 형 구렛나는 줄 알았어.
브랜다, 브랜나룬 줄 알았대.
어? 주문하고 있습니다. 피넛 라떼.
잘했네.
그거 수첩 하나 더 받은 거.
난, 나는 그 크리스마스 세 개 모으는 게 진짜 싫었어.
근데 토피넛 맛있어.
근데 너무 달던데?
그러면 나 이제 수첩 세 개야.
오, 나 하나 주시겠어요?
너 뭐, 뭐 뭐야? 그러면?
아니, 나 수첩 줘도 안 써.
분홍색이 요즘에 없대. 나도 분홍색 했거든? 데일리라서? 근데 분홍색이 없대.
어.
사람들이 다 분홍색 하고 싶은데 못.
그럼, 그럼 오빠도 분홍색 써?
응. 이게 매일매일 그게 적혀있더라고. 그래서 나 일정 관리할 때 그게 좋을 것 같아갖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데일리. 개돈. 숑, 숑. 좋아. 교회로 가야 되나? 오빠 어디 가? 교회로 가?
응.
그래?
좀 이따 회의해야지.
아, 나 너무 잠이 온다. 나 진짜 힘들었다.
고생했다. 지금 워십하거든.
진짜 무슨 한국무용이야. 장난 아니야.
어려워?
어, 어려워.
오.
근데 내가 선택했어.
진짜 그거를 유튜브에서 보고 하는데 너무 헷갈리는 거야. 자,
왜 그런 거 골랐어?
이 사람이 골랐어. 애들 나보다 잘해워.
오, 토요일 날 모인대?
확실히 애들 빨라. 내가 모이자 했어. 뭐 못 모이면 못하는 거고 그랬더니 애들 다 와. 근데 나는 그래 뭐 억지로 하기 싫은데 와서 뭐해. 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야 열심히 하지. 근데 애들 되게 열심히 해. 귀여워. 뜨거운 아메리카노 벤티 먹는 남자.
이런 남자 없다.
연예병 걸린 거 아니야 이거?
좀 병 걸렸지.
연예병 걸렸어.
좀 조금 심각한 것 같아.
음. 나 요새 엄마가 하리보를 사다 주거든?
걸어다니는 하리보를?
어. 근데 하리보 나 집에서 엄청 먹어. 진짜 하, 하루에 큰 봉지 하나씩 먹어.
큰일 나. 오, 어떡해. <laughs> 미쳤다.
근데
너무, 아, 근데 하리보 너무 맛있어.
근데 하리보 맛있긴 해.
그래, 그거 그래서 큰 거 사면 안 돼.
하리보 맛있긴 해.
아니, 하나 딱 먹잖아? 그러면은, 어휴.
아이고, 비둘기가 빵빵이도 안 갔, 안 갔다.
어.
비둘기랑 가. 너네 큰일 나.
비둘기 때문에 경적 울리는 세상이 왔네.
<laughs>
진짜로.
아니, 하나만 딱 먹으면 그 다음부터 계속 먹게 돼.
맞아. 그래서 나도 조그만 거 봉지 있을 때만 그럼 한두 개만 먹어야지 하다 보면 갑자기 다 먹어.
어, 진짜.
그래서 제일 조그만 거 사자, 제일 조그만 거.
아, 근데 너무 아쉬워.
어, 아쉬워, 하리보.
너무 맛있어. 하리보 진짜 맛있어.
어.
그게 기분 안 나쁘게 달아.
어.
근데 되게 되게 비싸게 판다.
돈 생각하면 안 돼.
형 천 원이라고 했었나 그때?
어.
마트에서? 여기 여기서 이천 원인가에 팔아.
자,
이천 원인가 삼천 원에 팔아.
비싸다.
아이, 그 찍히는 거 욕하면 안 되지.
아니야, 해도 돼.
내가 알아서 자르지. 날 믿어. 아, 놀러 가고 싶다.
근데 우리 엄마는 있잖아.
어.
내가 하나 다 먹잖아?
어. 어. 좋아하셔?
그러면 또 사온다.
아! 아들이 좋아하니까.
아니, 좋아하는 줄 알아. 나, 아니,
좋아하잖아.
좋아, 그래, 맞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난 그냥 먹는데, 그냥 먹어서 한 봉지 다 먹잖아.
좋아하잖아. 어. 어.
그 똑같은 거 또, 똑같이 또 사잖아.
좋아하는 거야.
아니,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위가 좋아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그냥 먹는데, 나, 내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줄 알고 또 사, 사다 놓는다는 거지.
그게 좋아하는 거 아님? 한 봉지 먹는 게?
그니까. <laughs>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그만 먹어도 되는데, 엄마는 또 사다 놓는다고.
난
그럼 그만 먹어.
아니, 그만 먹어도 또 사다 놓으니까 또 먹게 되잖아.
그게 좋아하는 거야.
그러잖아. 나는 술은 먹었는데 왜 음주운전은 안 했다는 거 똑같은 거 아니야?
아, 그래서 하리보를 내가 한 봉지를 먹었다? 그 다음부터 하리보를 계속 사다 놔.
그것이 엄마의 사랑이야.
아, 근데 좋다.
그래서 아, 지금 하리보 엄청 먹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엄마가 사다 놔서.
그만 먹어. 어느 날, 어느 날 깜짝 놀래.
또 그거를 안 먹고, 안 막, 안 먹고 봉지채 이렇게 두잖아?
어.
그러면은, 아, 하나 먹고 싶다. 이 생각이 계속 들어.
그러니까 뭘 안, 좋아하는 거구만.
그래, 그게 하리보의 늪이야.
하리보 진짜 맛있어. 미쳤나봐. 하리보 또 먹고 싶어.
근데 카메라를 누가 들어주니까 되게 좋다.
그러니까 이게 촬영자가 있어야 돼.
어?
이런 남자 없다. 그 비에이치씨 콜팝이 있거든? 팝콘 치킨에 콜라? 그거 뿌링클로 하는데 진짜 완전 진짜 와
뿌링클?
뿌링클이 뭐야 근데?
개존맛.
뿌링클 안 먹어봤어? 오빠 완전 좋아할 맛이야.
어, 뿌링클이라는 치킨이 있어.
야, 이 세아 오빠 진짜 완전 좋아할걸?
개존맛 진짜.
왜 달아?
어? 아니 아니.
뭐 맛이 강해.
아, 양념 감자 맛이야?
이렇게 막 그런 어, 어 그런 느낌이야.
그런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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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많이 먹겠네.
<laughs> 이제 자기 자신을 받아들였어.
응.
꺼? 그냥 꺼?
아니! 녹화.
뭐 뭐?
전 이제 안 나옵니다.
핸드폰이요.
핸드폰?
바이바이.
마지막 영상입니다.
핸드폰 여기 없어.
안녕.
국현아 보지 마.
아, <laughs> 친구들 피해서. 맛있다고 합니다.
언니 이거 봐. 언니 빨리 한 입에.
아, 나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언니 빨리.
도전!
들어간다.
오. 자, 태임이 세로로. <laughs> 야, 가로 이제 재미없어. 세로. 야, 립밤 바르고 해. 야, 충분해, 충분해. 막 이래. <laughs> 어, 어.
보는 사람 너무.
어, 현정씨 입이, 와, 멋지다.
많이 하이요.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너도 가로로 넣어, 가로로 넣어, 가로로.
부러뜨리지 않고 한 번에.
우와. 오빠 질 수 없다, 세로.
어?
<laughs> 천장 찢어.
새로 새로. 안 돼.
야, 미경아, 너, 너 나오는데 그래프가 하늘같이 솟아있어.
안 그런 거야?
아니 아니야. 더 더 더 더 더.
힘들어, 되게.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아하. 아파, 여기. 도전! 도전! 안 가!
안 되네.
밀어넣어!
가로로 힘이 안 돼.
된다! 된다! 너 입 진짜 조그맣다! 된다!
작은 척 하지 마.
입을, 입을 다물어! 입을 다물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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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입을, <laughs> 와, 오리다!
작은 척 하지 마. 다들 오늘 입 젖어간다.
근데 맛있다.
주식은 아니.